샬롬. 또 샬롬도 인사해 주세요. 샬롬. 어, 제가 살찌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운전입니다. 어, 추우면 춥다고 가까운 거리도 운전해서 가고, 또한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더우면 덥다고 가까운 거리를 운전해서 가는 것이죠. 어디를 가든지 이 차를 몰고 다니기 때문에 어, 저는 점점 이렇게 확장해져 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달라진 점이 무엇인가? 마찬가지로 아브라함도 하나님과 어디를 가든지 항상 동행한다는 것이에요. 즐거운 일이 있을 때도 동행하지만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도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존재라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진실하게 살아간 것이 아니라 그도 가끔 실수하고 넘어졌습니다. 그는 그런데 그가 이전과 다른 삶이 무엇이냐면 그 넘어진 자리에서도 어떻게 해결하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일어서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해 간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삶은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러기에 넘어진 자리에서도 자신의 생각과 방법과 사람을 의지해서 일어났, 일어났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로부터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 일으키심으로 일어나서 다시 걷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이 어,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이 머나먼 땅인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어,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길들이 형통하고 평탄한 길이 길만 어, 열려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발을 들여놓자마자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주민들은 어디 여기에 장막을 치냐 하면서 아침마다 찾아와서 아브라함을 괴롭혔고, 그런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밀려서 장막을 거두어 남쪽으로 남쪽으로 계속해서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어디까지 찾아오냐? 바로 애굽의 경계선까지 앞까지 찾아오게 된 것이에요. 그곳에서 간간히 버티고 있는데 기근마저 찾아오게 되니 아브라함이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은 애굽으로 피난하는 것밖에 없다 생각해서 애굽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은 거짓 피난처입니다. 환난을 피해서 어려움을 피해서 애굽으로 왔지만 애굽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은 더 큰 환난일 뿐입니다. 아내를 빼앗길 처지에 놓이고요. 또한 하나님의 약속까지 잃어버릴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이라는 나라는 결코 예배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모든 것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아내의 일로 말미암아 애굽 왕이 아브라함에게 많은 재산을 주었지만은 결국 그곳에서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사래마저도 자기의 아내라는 것이 들통나고 모든 재산이 빼앗기고 처형을 당해 죽어가, 죽고 말 것입니다. 결국 애굽이라는 곳은 잠깐 내게 기쁨을 주는 곳이지만은 사실 모든 것을 앗아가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애굽이라는 곳은 벗어나야 하는 곳이지요. 아브라함은 이처럼 애굽이라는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방법으로 판단하여서 넘어진 자리가 애굽인 것이죠. 그렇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부터 무엇이 달라졌다고 했죠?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자기가 실수해서 자기가 넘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도우셔서 그가 다시 걸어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그 손을 붙들어 주셔서 그가 살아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다윗도 계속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 어, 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주는 내
어, 다윗은 지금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러하여도의 그러하여도가 어떤 상황입니까? 어, 자기가 온전하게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당당한 모습이 아니에요. 죄악으로 인해서 때론 넘어지고 죄악으로 인해서 무너진 상태라는 것이에요. 그런 상태라고 할지라도 그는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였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근거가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얼마나 잘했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냐, 얼마나 나에게 그런 자격이 있냐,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 자랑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것을 드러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합니다 하면서 나온 것이죠. 이런 다윗이 결국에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십, 시편 삼십일 편 이십일 절과 같은 고백인 것이죠. 이것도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결국 넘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찬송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내가 잘하고 내 삶이 형통할 때도 의지할 수 있지만은 내가 무너지고 내가 쓰러지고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 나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당하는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을 자꾸 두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입니다. 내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거해야 할 땅은 어디인가? 가나안 땅입니다. 잠깐 나에게 만족을 주고 잠깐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잠깐 나에게 어려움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거짓 피난처가 아닌 진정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가나안 땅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혹여나 내가 실수하여 애굽 땅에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옮기신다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그래서 거해야 할 곳은 결국엔 가나안 땅이라는 것이에요. 애굽이라는 내 힘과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살아나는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이지요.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그 애굽 땅을 탈출하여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될 때 빈손으로 오게 된 게 아니에요. 애굽에서 받은 그 모든 물질과 은, 금과 가축들, 그것을 반납하지 않고 그대로 들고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아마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두렵게 하셨기 때문에 바로가 그것을 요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아브라함은 아주 큰 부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 오게 됩니다. 그렇게 십삼 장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얻은 것들로 풍요로움을 누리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풍요로움을 누리는 아브라함의 모습, 우리 일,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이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애굽 사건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큰 부자가 되지요. 잠깐 애굽에 갔다 왔던 것이, 잠깐 한눈 팔았던 것이 어쩌면 이렇게 큰 부자로 만들어줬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애굽을 생각할 때는 어떨까요? 한 번 더 가서 더 큰 부자가 돼봐? 이런 생각을 할까요? 아니죠. 다시는 그곳에 가면 안 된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도 잃고 가정도 파괴되고 모든 것을 잃는다. 다시는 쳐다보지도 않는 곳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애굽에서 가져온 그 물질이 복만 된 것이 아니에요. 그 물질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잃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카 롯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조카 롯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단순히 혈연 관계에 있는 사람일까요? 어, 친척 정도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날 때 아브라함의 상태는 어땠는가? 나이도 많고 자녀도 없습니다. 거의 빈손에, 빈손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을 따라오겠다고, 아브라함을 믿는, 믿는다고 하면서 쫓아온 사람이 누구예요? 조카 롯이에요. 그러기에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없던 아브라함에게 이 조카 롯은 바로 자기의 아들과 같은 존재예요. 조카 롯도 마찬가지. 예, 아브라함은 삼촌이 아니라 자기 아버지입니다. 그렇게 서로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관계가 무엇으로 깨집니까? 애굽이 준 그 풍요가, 애굽에서 가져온 그 물질이 이들을 갈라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보게 되는 장면이지요. 처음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사람이 얼마 없고 가진 것이 얼마 없을 때 나의 것을 들여서라도 교회를 세우고 내가 좀 더 헌신해야지 하면서 헌신하였지만, 교회가 성장하고 물질이 쌓이고 재산이 모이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어, 점점 싸움이 나고 분란이 나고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지요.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서 쓸 것 쓰지 않고 아껴서 모아서 자녀에게 많은 것들을 물려줬는데, 자녀는 그 재산을 가지고서 우애좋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하나 더 갖겠다고 다투고 상속 문제로 법정까지 가는 것을 보는 것, 우리가 흔하게 경험하는 이야기가 아닙니까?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에게, 그들의 가정에 주, 어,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물질이 부가 생기자 다툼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 전이 적당에 있을 때는 풀을 같이 먹여도 괜찮았는데, 같이 물을 마셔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그 많은 재산이 그 초목지가, 그 재산이 초목지가 버텨내지 못하는 거예요. 재산 때문에 초목지가 버텨내지 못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그 땅에는 누가 있었다고 합니까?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같이 있었습니다. 이미 포화 상태인데 수많은 사람이 밀집해서 살고 있어 보니까 끊임없이 다툼이 발생하는 것이에요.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가나안과 브리스 사람과 전쟁을 일으키기로요? 아닙니다. 자기가 손해보기로 결정합니다. 조카, 조카 롯과 갈라서기로 하고요. 또한 갈라서뿐만 아니라 조카 롯에게 모든 권리를 어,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양보하고 희생하기로 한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결정인 것이죠. 아브라함은 가장 좋은 곳을 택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 그럴 만한 힘도 있고 권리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의 권리를 이용해서 가장 좋은 곳을 택한 것이 아니라 가장 나중된 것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선택은 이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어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디에 살아야 합니까? 가장 좋은 땅, 남이 좌하면 내가 먼저 가서 차지하는 그 좌, 남이 우하면 내가 먼저 차지해서 빼앗는 우 아니라 다른 사람이 선택하고 남은 그 땅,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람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말씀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땅에서 살아야 합니까? 남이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단 하나도 손해보지 않겠다고 다투면서 하나님의 영광 가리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면서까지 쟁취하는 삶이 아니라 기꺼이 나의 권리를 내려놓고 손해보고 희생하고 남을 챙기고 그리하여 가장 낮은 자리에서 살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누군가 밀알로 썩어져야 한다면 그 존재가 누군가, 누가 되어야 합니까? 세상 사람 보고 썩어져라고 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썩어져야 합니다. 밀알로 심겨질 사람은 바로 우리입니다. 다른 이를 희생하여서 내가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내를, 나를 희생하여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존재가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누군가가 양보해야 한다면, 누군가가 낮아져야 한다면, 누군가가 십자가 져야 한다면 그 사람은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 요즘 저도 양보하기 위해서 힘씁니다. 새벽 예배 올 때마다 운전하면서 교회를 향하는데 제가 도봉구에 살고 있거든요. 도봉구에서 여기까지 예전에 이십 분이면 왔어요. 그 정도로 나의 앞을 아무도 지나가지 못하도록 항상 추월하고 줄 서 있으면 저 앞에까지 가가지고 툭 껴들고 그렇게 살았는데 요즘은 저는 아 이제 맨 끝에서 줄 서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하나님의 사람이 양보해야지. 하나님의 사람이 양보해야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삶의 작은 것에서부터 양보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항상 세상 가운데서 큰 목소리 내고 내가 이걸 차지했다, 쟁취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삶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살아가셨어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아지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섬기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어요. 섬김과 낮아짐과 희생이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이득만 보고 살았습니까? 결코 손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손해봐야 합니다. 낮아져야 합니다. 섬겨야 합니다. 희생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되죠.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며 어디에 거해야 하는가? 자, 따라해 보십시오. 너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렇게 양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조카 롯은 본래 사랑해야 할 대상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고 사랑해야 할 대상으로 봤죠. 섬겨야 할 대상으로 봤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 허락하신 사람은 본래 사랑해야 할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섬기라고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라고 우리에게 그 사람을 허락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본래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회는 경쟁 사회라고 합니다. 모두가 다투고 경쟁하고 지치고 낙심하고 좌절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자들 가운데 누군가 그들의 위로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는 그 사람들을 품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 섬김과 희생과 낮아짐의 땅에 거하기로 결단함으로써 그들의 위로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의 밀알로 썩어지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이 땅의 평화로, 이 땅의 평화를 선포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섬김과 낮아짐과 희생의 마음이 생겨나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주의 사랑이 나타나며 주의 평화가 나타나는 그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아브라함은 희생과 섬김과 섬김의 기준으로 자신이 살아가야 할 땅을 선택했지요. 그러면 조카 롯은 어떤 땅을 선택했을까요? 우리 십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애굽 땅과
여호와께서 동산 같고 애굽 같았더라. 아브라함이 양보했습니다. 그런데 조카 롯이 그것을 덥석 물지어 어, 예의가 없이 아 그래요? 그럼 내가 좋은 땅 차지해야죠 하면서 자기가 보기에 가장 좋은 땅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무엇을 선택하냐, 어떤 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하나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백성이 됩니다. 무엇이 이렇게 확연하게 다른 길을 걸어가게 한 걸까요? 자기의 이기심 때문일까요? 아니면 더 좋은 땅을 선택했던 그런 예의 없는 모습 때문일까요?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이 눈을 들어 소돔 땅을 바라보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또 애굽 땅과 같았더라.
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애굽 땅은 어떤 곳이에요? 다시는 들어가서는 안 될 땅이에요. 그곳에 들어가면 멸망한다는 것을 알아요. 그곳은 저주가 가득한 곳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조카 롯에게는 그 애굽 땅이 어떻게 보였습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에요. 선망의 대상이에요. 그곳에 가서 반드시 살아야 된다고 생각했다는 것이에요. 그곳에서 누리는 물질과 풍요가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축복이다. 물질이야말로 내가 이 세상에서 누려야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 땅을 선택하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롯의 선택의 기준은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롯이 장막을 치는 곳이 어디냐? 도시들입니다. 도시만 찾아가서 장막을 칩니다. 왜입니까? 도시는 먹고 마시며 누릴 수 있는 세상의 것이 가득한 곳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롯이 도착한 최종 목적지는 바로 소돔입니다. 온갖 음란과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돼서 멸망하게 될 성읍입니다. 그런 죄악과 멸망의 도시가 요 롯의 눈에는 어떻게 보였냐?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동산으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애굽을 어떻게 바라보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냐 아니냐로 나눠지게 됩니다. 아무리 물질적인 풍요와 안락을 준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는 그곳, 그곳은 저주의 땅입니다. 그러나 물질의 풍요가 없고 나를 환대해주는 사람이 없고 기근을 만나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여호와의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땅은 축복의 땅입니다. 롯이 애굽과 같은 소돔을 향하여 택하, 소돔을 향하여 택하여 떠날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가나안 땅을 택합니다. 예배를 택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요. 물질과 풍요를 택한 롯은 모압과 암몬이라는 우상 숭배를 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민족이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거해야 할 땅이 어딥니까? 바로 제단을 쌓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여호와의 동산과 같이 좋아 보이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이 예배할 수 없는 곳이라고 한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만드는 곳이라고 한다면 단호하게 물리치면서 그곳을 벗어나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롯은 그것을 거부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범죄하여도 물질만 얻을 수만 있다면, 아무리 죄를 지어도 풍요를 누릴 수만 있다면 나는 그곳이 하나님의 동산이다. 결국 롯이 그 풍요를 누리면서 물질 가운데서 정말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됩니까? 아니지요. 롯은 전쟁 포로가 되기도 하고요. 롯이 살던 소돔과 고모라는 유황과 불로 망하고요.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돼버리고요. 또한 롯은 자신의 딸과 동침하여 모압과 암몬이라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거역하는 백성을 만듭니다.
그렇지만 반면에 제단을 쌓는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가나안 땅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였는데 그곳에서 살아가는 아브라함은 오히려 롯을 돕는 자가 됩니다. 롯을 포로로 잡혀간 롯을 구출하기도 하고요. 멸망해야 할 소돔과 고모라를 위한 중보자가 되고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언약의 아들을 얻게 되고요. 또한 그 아들, 그 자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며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죠. 우리는 무엇을 쫓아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물질과 풍요를 쫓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우리 부자 만들려고 부른 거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 만들려고 부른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힘 있고 대단한 것, 그것을 풍요롭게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존재로 자체, 우리 존재 자체가 복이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기 저 좋은 애굽 땅에 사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거하는 가나안 땅이 복된 땅이 되는 것이고, 내게 가진 소유가 은과 금이 풍부하지 않아도 예수의 이름 하나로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복받은 존재입니까? 좋은 아파트에 살아서 복받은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자녀가 명문대에 가서 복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그곳이 복받은 땅이 되는 것이고, 우리 자녀가 간 대학이 명문대학이 되는 것이에요. 그토록 하나님은 우리를 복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존재가 우리가 거하는 곳이 그것이 바로 복이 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능력과 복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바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일로 그 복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이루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앞에 무릎 꿇고 세상에 손 벌리면 우리는 세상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손을 벌리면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합니다. 세상을 왜 우리가 두려워합니까? 이는 세상 앞에 무릎 꿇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제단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설령 우리가 여호와의 동산을 누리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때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무릎 꿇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복을 흘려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 복을 쫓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이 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야 될 땅은 어디인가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땅이죠. 아무리 나에게 잠시 잠깐의 유익과 만족을 주는 애굽 땅이라고 할지라도 나에게 말씀이, 나의 말씀이 있고 언약이 있는 가나안 땅에 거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거해야 할 땅은 어디입니까? 내가 좌하면 우하고 네가 우하면 좌하는 땅입니다. 바로 온유와 겸손의 땅인 것이죠. 내 스스로 쟁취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먹이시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을 포기할 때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살아야 할 땅은 어디인가? 제단을 쌓는 곳입니다. 여호와의 동산 같은 애굽 땅과 같은 그런 곳이 우리가 거할 곳이 아니라 우리가 거할 곳은 예배하는 곳입니다. 겨우 돈 많이 벌고 명예 얻고 권력 얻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만족을 누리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복으로 말미암아 우리 존재를 귀하게 여기셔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그런 목적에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야지요. 우리가 세상 앞에 무릎 꿇으면 꿇을수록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세상의 눈치를 보면 볼수록 세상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반대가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감당할 수 없어야 됩니다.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주님께 제단을 쌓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애굽을 포기하고 좋은 것들을 포기하고 제단을 쌓는 가나안 땅에 머물게 됩니다. 그 아브라함의 모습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근데 아브라함이 이제 살아가야 할 땅, 현실을 바라볼 때 어떻게 해요? 막막합니다. 아들도 없죠. 나이도 많죠. 조카도 없죠. 어느 것 하나 의지할 수 없어서 아브라함이 고개를 숙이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하죠. 고개를 들어라. 내가 너에게 힘을 주겠다. 그 복을 쫓아가지 않고 나를 선택한 너에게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복을 허락해 주겠다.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에게 또한 위로를 주시는 것이죠. 지금 당장 우리가 선택하는 이런 양보하는 삶, 섬김의 삶, 희생의 삶, 가나안 땅과 같은 아무것도 없는 삶, 어, 정말 내 손에 지금 당장 주어지는 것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위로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만족과 편안함을 주시고 꿈과 비전을 주시고 결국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서 우리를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손해보는 것 같은 예배하는 일, 지금 당장 손해보는 것 같은 섬기는 일, 지금 당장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가장 안전한 길이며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